슈마메 새벽 당직 사관 치리스. 진짜 오랜만이다, 이 시간에 슈마메 하는 거. 오, 좀, 오, 야야야야야! <laughs> 뭐야 이거? 빨리 가는 거야? 오. 우와, 개빠르게 가야 되네? 보너스. 우와! 안녕하세요. 오, 개간맵. 개간맵, 개간맵. 잠시만요. 아, 뭐야 이거. 야, 클리어 0점대야, 0점대. 봤어요? 갈래. <laughs> 일단 가야 돼. 근데 어떡하죠? 근데 어떻게 문제는? 뭐지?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? 어? <laughs> 정석은 뭐예요 이거? 정석은 이거네요. 예, 정석은 이거야, 정석은. 아.
아, 뭐야. 내가 생각하는 그건가요, 설마? 미친. 내가 생각하는 그건가 보다. 아. 우후! 됐어요. 이상해요. 6초! 6초, 6초, 6초. <laughs> 야, 다시 보여줘. <laughs> 아, 뭐야, 이거! 뭐. 선발대! 일단 저기에서 댓글 남긴 거 보니까 1번은 아닌 것 같고. 아. 저 워프블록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. 야, 그래서 답을 써준 놈은 왜 없냐? 저기는 소프트라 fuck you래요, fuck you. 여기. 댓글을 좀 써줄게요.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댓글로 힌트를 줬는데 상부상조해야 하지 않겠어요? 얼마나 친절하냐. 저 뒤에 거 한번 들어가 볼까? 궁금한데? 자, fuck you 들어간다. 아니 진짜 이씨. 아이 개놈 자식 이거. <laughs> 아이씨. 이거 슈익 인기맵에 나와야 되는구만. 에헤이! 안 돼! <laughs> 이게 끝이구만.
고기완이라서 미트볼이라고요? 참 미쳤다. 참 NC 나 개발자 때만 하더라도 참 가고 싶은 회사였는데 그때까지만 해도. 안녕! <laughs> 뭐야 이거. 뭐야 이거. 찍기야. 찍기가 아니라 퀴즈예요, 퀴즈. 저거를 막고 있으면은 못 들어가거든요. 그거 찾으라는 얘기네. 아니 들어가세요. 나도 진짜 꺼야겠다. 3시 반이야. 제발 그러지 마세요. 너무 억울해요. 너무 억울해요, 진짜. 이거를 여기로 들고 왔어야 됐다고? 어? 이거는 동양 사람이어도 못 참겠다. <laughs> 우와, 신기한 맵이다. 잠깐만. 저기 지금 우리 비행선을 공격한 것 같은데? 이거 우주전쟁이야, 우주전쟁. 컨셉이 우주전쟁이에요. 이거 보셈. 계단.
그쵸? 아! 이것도 우리 비행선인데! 아이씨! 우리 비행선 포대가 박살났네. 일로 가도 괜찮을까? 아 뭐야, 여기로 들어가야 되네? 아 큰일났네? 이거 어떡하냐 이거? 이거 도로 이렇게 가는 게 낫겠는데 이거? 오야. 모르겠어요. 버섯 왜 안 줘요? 불꽃을 주는구나. 아! 맞아, 이 자식 이랬지? 죽어! 아! 근데 이 자식 조심해야 돼. 저거 문 바닥을 깨버리면은 큰일나요. 이거 엉덩방아 찍어가지고 문 바닥 깨버리잖아? 그러면은 못 가요. 에이, 노뽀네, 노뽀. 데브스타 here? 세상에. 야, 내놔, 내놔. 별 내놔. 그렇대요. 이거 그거네. 기본맵 개조네? 보여요? 기본맵 개조예요, 이거. 와, 맵 진짜 최악이다. 그거 가지고 어디 가니? 데브스타 here 또 있어. 또 있어, 데브스타. 기다려봐. 야! 아니, 한 개도 아니고 몇 개로 숨겨오는 거야? 어? <laughs>